네, 오프닝 벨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 좀 굉장히 어려운 장세죠. 어, 여러분들 좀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같은 때에 어떻게 하면 좀 슬기롭게 투자를 해볼 수 있을까 바로 전문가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죠. 고건호 전문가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전문가님. 어, 또 지난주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말씀 좀 이어가 볼 텐데요.
예.
와, 오늘 장 사실 좀 쉽지 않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계속 등락 거듭하다가 지금 천 포인트 다시 올라서고 있는데 개인들만 순매수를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스피 전일장 대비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천구백팔십 포인트 지나고 있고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일 대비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네, 천삼 포인트 선 지나고 있습니다. 어, 다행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살짝 들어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사백이십억 원 정도 들어왔고요. 개인이 이백구십일억 원 순매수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지금 개인만 사백삼십구억 원 순매수 들어와 있는 상황이네요. 뭐 현 장세에서 좀 어렵지만 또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이 있다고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 뭐 현실적으로 지금 현재 투자에 대해서 혼란스러운 상황이기도 하고, 원래 투자는 원래 혼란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뭐 그렇기 때문에 투자라고 말을 하는 거고, high risk high return 주식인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내려갔을 때 한번 다시 한번 포트폴리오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한번 생각하시고 하면 되고, 올라갔으면 그대로 한번 즐겨주셨으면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좀 작지만 그래도 좀 괜찮은 회사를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네.
예, 그 최근 케이티 통신망 마비 사태로 인해서 불편함 겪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 그만큼의 통신은 공기와도 같은 거다라고 이제 매우 중요한데, 오늘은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들의 생활을 유지시켜주는 그 장비를 생산하는 이노와이어리스에 대해서 알-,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이노와이어리스.
예,
딱 이노와이어리스면 이노베이션 같은 느낌과 wireless가 <laughs> 들어간 듯한 느낌인데 장비 쪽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들 뭐 케이티 사태로 인해서 뭐 사실 뭐, 소, 뭐 피해 보상을 뭐 천 원을 했다 뭐 이러면서 굉장히 뭐 좀 분개하신 분들도 많이 뵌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유무선 통합망 시험 장비를 개발한 업체라고 합니다. 함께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이노와이어리스 어떤 회사인지 역사부터 해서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천 년에 설립된 이노와이어리스는 그 무선망 최적화 장비를 그리고 시작으로 그 씨디엠에이 이천, 예, 쓰리, 예, 쓰리지죠. 쓰리지 계측 장비를 시작, 개발 시작으로 그 중계기 개발이라든지 그리고 삼 세대 무선망 계측 장비 등 그 무선망을 유지시켜주는 최적화 장비라든지 계측 장비를 전문적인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이천오 년도에 코스닥에 상장을 하였고, 그리고 이천구 년에는 그 자회사, 그러니까 해외 판매 조직인 아큐버를 설립하였습니다. 그 전 세계 고객들에게 이제 전 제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그 통신망의 진화에 따라서 그에 따른 계측 장비라든지 부수 장비를 이제 최적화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게 여기서는 히스토리는 안 나와 있지만 최근에는 엘아이지 넥스원의 지분을 예, 십육 점 오오 퍼센트 정도를 삼십, 삼백삼십일억 원에 인수를 해가지고 총 이십일 퍼센트 엘아이지 넥스원이 확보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음.
자회사가 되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음.
아, 그럼 지금 현재 엘아이지 쪽으로 어, 소속이 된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자회사 되었습니다.
이 회사가 한마디로 말하자면 그 소형 기지국 만드는 회사죠.
그렇습니다. 그, 저, 그 femtocell, 이거 조그마한 기술을 picocell이나 femtocell 막 그런 말을 하지만 스몰 셀이라고 여기서 표현하는데요.
picocell, femtocell 하는, 예. 네.
즉 기지국에 이제 보통 대형 기지국을 나눠, 나눠 가지고 보통
음.
그러니까 그걸 갖다 macro cell이라 그러죠. 네.
macrocell이죠. 이제 큰 기지국을 나눠 그 사이에서 메꾸는 그 셀을 말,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보통 일반적으로 휴대폰은 저희 한국은 당연히 통신 환경이 좋아가지고 건물 내에서 잘 터진다는 말하고 지하 잘 터지잖아요. 그걸 일반 기지국 macrocell이 담당하기에는 트래픽도 감당할 수 없을 뿐더러 전파 품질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포지 때까지는 주파수가 이게 좀 낮은 주파수였기 때문에 도달 거리가 먼데, 지금 이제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이십팔 기가까지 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굴절이 심하고 해서 음영 지역이 많아지니까 이런
그렇습니다.
아.
스몰 셀들이 많이 필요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여기 지금 제가 핸드폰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파이브지 쓰시나요?
네네.
쓰시죠?
네, 네, 그렇죠.
쓰시는 그 혹시 품질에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대부분 이제 파이브지 안 그래도 소송까지 가는 사태처럼 저도 파이브지를 초기, 초창기 썼습니다.
네. 네.
지금 아마 이게 도입된 지 거의 삼 년 정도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통신 품질을 만족한다는 분이 없으세요.
그러니까요. 솔직히 쓰리지까지만 괜찮았고 나머지부터는 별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
왜냐하면 이게 주파수 특성도 있고 이런 것을 맹-, 각 간격을 메꿔주기 위해서 했는데 실제로 이건 제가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이 건물 안에서도 엘티이밖에 지금 안 돼요.
음.
지금 그만 아직까지도 이제 파이브지가
아.
그러니까 건물 안을 다 하려 그러면 이런 스몰 셀들, picocell이나 femtocell을 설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필요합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그, 그런 것을 이제 공급하는 회사다. 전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근데 아니, 이 스몰 셀을 만드는 회사가 이노와이어리스 말고도 우리나라에 여러 있죠.
예, 여러 개 있습니다만 실제로 엘티이를 공급하는 회사, 엘티이 장비, 지금 파이브지는 이제 개발 단계 중에도 있지만 엘티이 개발하는 회사 초창기에는 열 개 정도 회사가 있었는데 그것이 거의 세 개 정도로 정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네. 네.
그만큼 이제 그 진입하기도 쉽지만 그래도 약간 그만큼 그 진입하려고 하면 어, 이미 그 세대는 끝나가 있고 그만큼 기술 체인지가 그만큼 빠른 업체로, 빠른 이제 그쪽 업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예.
그럼 이 이노와이어리스가 말하자면 우리나라 이 스몰 셀 부분에서 점유율이 높은 회사입니까?
뭐 우리나라에서 물론 높다고 하겠지만 세계 이제 보통 이노와이어 한국뿐만 아니라 매출액의 오십 퍼센트가 해-, 미국이나 북미라든지 일본 등 해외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일본은 라쿠텐에 넣는다는 얘기를 제가 봤거든요.
네, 맞습니다. 라쿠텐에도 이백 역대 최대급을 넣었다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좀 약간 호조가 있었, 방금 올라, 호조가 있었는데요.
네. 음. 네.
아무래도 일본 같은 회사는 일본보다 우리나라보다 더 큰 것도 있고 트래픽도 크기 때문에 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제 수요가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아무래도 해외 무선통신 장비라고 한다고 하면 이미 검증된 것을 쓰려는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노와이어리스라는 이 업체부터가 일단 과거 투지 시절부터 계속 이제 업력을 쌓았기 때문에 그에 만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근데 보통 이런 통신 장비들, 특히 이 소형 기지국 같은 경우에는 말하자면 우리 에스케이티, 엘지, 뭐, 어, 케이티 있을 때 그 어떤 회사하고 이렇게 서로 연결돼서 하는 거 아닙니까?
예. K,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경우는 어느 통신사하고 주로
보니까 제가 좀 과거 이력을 봤는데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초, 초, 초창기에 베스트 파트너가 설정된 적이 있었고, 지금 국책사업으로 같은 거는 케이티랑 삼성전자랑 뭐 다른 데로 같이 하는 것도 어, 어떤, 어떤 통신사들이 다 같이 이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스몰 셀에서 굉장히 이 특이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게 앞으로 파이브지가 상용화 이 좀 잘 터지게 만들라 그러면은 결국 스몰 셀이 많아져야 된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가 앞으로 좋을 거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라쿠텐이라든지 해외 수출도 많이 하는 회사다.
그렇습니다.
이 얘기죠.
맞습니다.
음.
근데 아니 그러고 봤는데 회사 규모가 너무 적지 않나요?
그래서 저도 좀 적, 적어서 이거는 종목을 약간 좀 소개할 때 좀 어려운 게 있던 건 사실이지만요.
자본금이 삼십사억?
자, 그 정도 한 보니까 이천 얼마 정도 시가총액이 그 정도밖에 안 되고 좀 매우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말씀드리자면 상당히 어떻게 보면 그 고정비도 큰 회사고 이익을 내기 시작해서 처음에 힘듭니다.
네, 예, 예. 네.
다만 이번에 파이브지의 그 업황에 대해서 다시 그러면 왜 안 좋았냐 하면 코로나라든지 여러 가지 때문에 투자가 좀 너무 좀 침체됐어요. 특히 연기되건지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통신 삼 사의 캐펙스가 늘어나면 이 회사가 좋아지겠네요.
다시 올라간다. 예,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유명한 계측하는 회사라든지 납품 실적도 꽤 있는 편이고, 결국에는 이제 파이브지는 일반 그 낮은 주파수 때보다 높은 주파수 때문에 그 셀을 관리하거나 그 어떤 그 전파의 최적화가 더 기술이 많이 요구됩니다.
그렇죠.
예.
아무래도 그 전파가 고주파다 보니까 건물에 튕겨 나오는 게 많고 굴절이 잘 안 되는 전파 아닙니까?
안 됩니다. 회전이 잘 안 되고, 그런 점이 단점, 단점이 이게 그거를 어떻게 최적화시키는가, 그 통신 서비스를 좌우한다.
네.
즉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계측을 어떻게 잘 해가지고 그 솔루션을 짜야 한다. 그것이 관건입니다.
음.
네.
즉 그런 장비를 만들어내는 회사라고 말씀드리겠네요. 예.
제가 뭐 이노와이어리스 관련해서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왜 저렇게 주가가 차트가 계속 이렇게 무너져 내렸을까 제가 확인을 해봤어요.
예.
그랬더니 이천십구 년에 파이브지 관련해서 기대감에 뭐 지금 이노와이어리스뿐만 아니라 뭐 오이, 저희 예전에도 소개해드렸던 오이솔루션, 그다음에 케이엠더블유 뭐 이런 종목들이 이미 광풍을 <laughs> 한번 싹 훑고 지나와서 지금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추세다. 이런, 그러면서 계속 주가 침체가 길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파이브지를 이미 담아놓으셨던 분들은 이제 수익 실현을 하신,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 지금 계속 떨어지는 것만 지켜보고 계셨을 거거든요. 지금 들어가도 뭐가 있을까? 왜냐면 기대감에 사실 주식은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나서 실적이 나오고 나면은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어마어마한 실적이 나오지 않는 이상, 깜짝 실적이 아닌 이상은 뭐 그냥 쭉쭉쭉쭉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내려간다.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적을 보거나 회사의 어떤 그 기술 경쟁력을 보거나 또 뭐 엘아이지가 지분 참여를 했다는 이런 내용들을 쭉 보면은 주가가 이것보다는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올라가야 할 겁니다.
두 배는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지분을 보면은 이 유동 주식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규모는 작고 대주주 지분율이 낮다가 보니까 결국 그 왜 주인 있는 주식들 뭐 이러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여기 늘 가는 사람들만 가는 그런 종류의 주식 아닌가요?
그렇죠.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일단 너무 이제 짜-, 작은 지금 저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이제 향후 언젠가는 오르겠지만 이제 지금 더, 더 내려갈 여지가 확실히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아마 그 몰리신 분들도 있을 테고 이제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 이 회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확실하게 전 종업원의 칠십사 퍼센트가 알앤디 쪽에
음. 네.
네.
지금, 지금 상당히 기술력 강점이 있는 회사고, 두 번째로 실적 칠십, 거의 칠십 퍼센트 됩니다.
어. 칠십 퍼센트가요? 어, 네네.
꽤 기술력 실적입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라는 게 만약에 수학 문제 같은 거라면은 예, 이, 이런 회사는 올라가야지
아, 답이 있죠.
오늘
그럼요.
답이죠. 근데
답인데 수익이
예.
이거는 주식이라는 게 수학이 아니니까 이렇게 뭐 봐서 여러 면을 보더라도 괜찮은데 안 올라간다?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한독을 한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제 가치라고 먼저 볼 수 있는데, 저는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여기 수익이 아까 말씀할 때 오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해외에서 나오고 있다고 볼 수
네.
네.
있겠습니다.
아, 그쵸.
사실상 이제 그 저 우리나라가 지금 저희 한국이 지금 현재 파이브지를 이제 세계 최초로 시작했다 뭐 이런 말 할 정도로 상, 상당히 좀 많아요. 대신 지금 이제 쓰리, 파이브지 도입한 나라가 이제서야 도입한 나라도 상당히 있다는 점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한국 시장에서 어느 정도 그, 그 트래픽이라든지 그런 관리 노하우라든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장비를 채용하는 회사도 많았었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좀 해외 쪽으로 어느 정도 좀 봤, 그걸 보고 한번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니 증권사 이 전망, 이 주가 전망을 봤더니 뭐 구만 원, 뭐 낮은 데가 뭐
일단은 구만 대 갔다가 오만
네.
오만 육천 원,
평균이 칠만 삼천
육천 원.
예,
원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지금 반토막밖에 안 되는
안
안 되는, 음.
상황이고, 네.
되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시험 장비 같은 경우는 뭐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뭐 미국이라든지 일본, 유럽, 파이브지 수주와 연동하는 이런 특성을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하반기부터는 좀 좋아질 것이다라고 예측을 내놓은 이제 팔월 달에 증권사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유월, 칠월, 팔월 내내 이쪽에 관심을 가져보라고 했는데 그때부터도 지금 만 원이 넘게 떨어졌어요, 사실.
그랬어요.
네. 이 애널리스트들 거의 뭐 밥 내놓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좀 접어들었는데, 일단 오, 그럼 뭐 예측대로라면 물론 이제 전망을 내놨을 때 한 일 년을 좀 이제 목표로 해서 내놓는 거니까 뭐 지금 하반기부터 좀 괜찮아진다, 리커버를 해서 내년쯤에는 좀 좋게 봐도 괜찮을까요?
예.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이제 파이브지라는 게 당장 이제 투-, 투자함으로써 당장 나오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그 이전에 선행, 선행적으로 일단 장-, 장비 책, 뭐 그 실적이 있어야 하는 거고요. 예.
네.
그 실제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라쿠텐의 그 장비를 납품함으로써 지금 어느 정도 좀 고무적인 면이 있어가지고 주가가 좀 상당 튄, 튄 것도 있었고, 그 이후에도 최근에도 어디냐면 그 어디 공급을 했다고 들었는데, 음, 케이티,
케이티인가요? 혹시 스몰 셀 매출?
네, 케이티 쪽.
네.
네.
케이티도 이제 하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게 정부 정책에 어느 정도 따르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파이브지를 보시면 지금 에스케이티랑 케이티, 엘지티가 거의, 거의 수-, 보급률 순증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순증 가입자도 거의 비슷한 그래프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미 이제 그 미국과 일본과 이유는 이미 이제 쓰리지를 종료 예정을 지금 이제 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미 지금 티모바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나 연기한다고 이런 말이 있었지만, 그 엔티티 도코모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제 쓰리지 서비스 종료를 한다고 이미 이제 말을 한 상황이고요.
네.
그 대신 그에 따라서 이제 우리 이제 파이브, 파이브지 결국 이행을 될 텐데, 자, 여기서 보시면 한국에서 아까 우리 김기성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이십팔 기가헤르츠 기지국 의무구축 이행률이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어.
음.
매우 낮습니다. 이거 진짜 <laughs> 매우 낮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음, 이미 이제 아무리 이제 이 개월 임의구축 이행 기간이 올해 이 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음.
근데 이행이 이제 그치고 있는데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 전파법에 따라서 주파수 할당대가 육천이백 원이 이제 반환대밖에 없, 반환을 받을 수가 없다.
아, 그러니까
네.
예.
결국은 캐펙스 투자를 통신 삼 사가 계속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없습니다.
음.
예, 없, 없는 것도 있고,
음.
네.
더군다나 그, 그 장관님께서, 과학기술부 장관님께서는 예, 파이브지 이십팔 기지국 구축기간 연장하지 않겠다는 방침을 정했습니다. 시월 이십일에.
음흠.
음.
음.
그 죽든 싫든 좋든 안 되든 어떻게 손해를 보거나 아니면 주-, 계속 이제 구축을 해나가는 상황이고요. 근데 그리고 그 별개로 예, 스마트폰 총 데이터의 파이브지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가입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지나지 않는 게 지금 전체 트래픽의 한 오십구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네.
음, 꽤 많이 차지하고 있죠. 그러면 월 데이터 사용량도 파이, 포지에 비해 그 높은 수준이겠지만 수용할 수 있는 경우가 낮은 편이고, 여기 이제 그래프를 좀 자세히 보시면 그 파이, 포지의 데이터 사, 아, 잠깐만요. 음. 음.
네.
그 이제 보시면 데이터 사용량 보시면 좀 올라갔다가 다시 좀 내려가고 있어. 완만히 이제 하향 수준을 그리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단말기 보급이라든지 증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보시면 앞으로 결국엔 파이브지가 증가할 것이다. 그 이에 대해서 네트워크 유지 비용이, 보수 비용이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겠네요. 예,
네.
사실 이 스몰 셀 기술이 어려운 건가 보더라고요. 제가 이거 찾아봤더니 스몰 셀 기술 스파이 때문에 검찰에서 이, 이 기술 유출한 사람들을 갖다가 어, 잡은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음.
그 스몰 셀이 뭐 누구나 다 쉽-, 구축하기도 쉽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 전파랑 결 간섭이 있기 때문에 그 스몰 셀 같은 경우는 출력도 조절이라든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 어떻게 구축하냐에 따라서 다를 것 같습니다.
우리 고건호 전문가가
네.
<laughs> 예.
예상하기 쉽지는 않겠지만 이 이노와이어리스를 어느 정도 가격대에 사서 얼마나 기다리면 뭐 대박은 아니더라도 중박 정도 날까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저 앞으로도 좀 다소 이제 그
<laughs>
더 떨어질 걸로 보세요?
떨어질 걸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전 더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네.
<laughs>
제가 보기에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너무 이제 실망하신 분들이 꽤 이제 여론도 있는 편이고, 아마
네. 네.
네.
지금 들어가신다고 하시면 또 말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어느 정도 급락, 등락을 반복하다가 잠깐 하향을 하겠다.
네.
다만 이제 파이브지 업황이 다시 지속이 된다고 하면 사만 원 더 언저리까지는, 어, 사만 원 이상까지는 무난히 좀 갈 수 있었으면
네.
또 엘아이지에서 또 지분 투자를 해서 결국은 대주주가 됐으니까 앞으로 엘지유 플러스 쪽에도 자, 뭐 길, 크게 보면 가능성이
좋겠습니다. 갈 것 같다. 예. 예.
네.
있지 않겠습니까?
있습니다.
뭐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일본의 라쿠텐, 소프트뱅크에 이어서 미국의 버라이즌과 또 인도의 릴라이언스 지오의 뭐 small cell 수출이 본격 추진 중이라고 하니까 좀 좋은 소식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외국인 매수 단가가 지난 일 개월 동안 삼만 칠천팔백 원 정도 네, 어, 선에서 들어갔고요. 기관이 삼만 팔천 원대니까 지금 그보다 낮은 가격에서 들어가신다고 하면은 좀 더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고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 고건호 전문가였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내외경제티비의 장유진입니다. 저희 내외경제티비의 다양한 콘텐츠 잘 보고 계신가요? 더 많은 영상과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화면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셔서 저희 내외경제티비를 구독해주세요. 저희 다시 보기 채널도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